네, 다음 주제는 그 조국 전 법무부 장관 관련된 내용입니다. <clears throat> 그 재미교민들이 조국 교수 직위해제 반대 서명 사이트를 개설했습니다. 네, 그래서 요점은 뭐냐면 조국 교수님에 대한 직위해제를 막아달라는 내용이고요. 그동안 가족이 거쳐왔던 학교, 직장, 심지어 응시만 했던 학교까지 모두 압수수색을 당하고 주변인들도 검찰에 불려가야 했고 부인은 엄동설한에 구속까지 당하고 자녀들도 기소를 하니마니 위협을 받으면서 이젠 더 감내해야 할 수모도 남아있지 않을 조국 교수님에게 직위 해제라뇨? 안 됩니다. 그럴 수는 없습니다. 지금까지 숱하게 정기 임무를 요청받고 고위공무원직을 권유받으면서도 내가 있을 곳은 학교라며 한사코 손사래를 쳐왔던 분이 바로 조국 교수죠. 그러면서 소매를 잡아끄는 문재인 대통령의 손길에 딱 이번뿐이라며 청와대에 들어서면서도 이직을 마치면 반드시 학교에 돌아가겠다고 다짐을 하셨던 그분입니다. 근데 직위해제라뇨. 그래서 조국 교수에게 던져진 공소장이란 걸 살펴보라고 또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 몇 줄만 읽어봐도 변호인단의 말처럼 상상과 허구에 기초한 정치적 기소라는 것을 단박에 알 수 있는데, 애초에 검찰은 살아있는 권력을 수사하겠다라며 권력형 비리를 파헤치겠다고 나선 것이 아니었는지, 딸의 생활기록부와 자기소개서를 한 줄 한 줄 뒤지고 나중에는 아들의 유학 시절 온라인 퀴즈까지 잡아서 끌어다 넣은 건 아닌지, 그래서 서울대 총장님, 서울대 교수님들, 서울대의 이성과 양식이 살아있다는 걸 보여달라고 간청을 하고 부탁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 사이트에 들어가 보면 서명 참여하기라고 있습니다. 한국인은 누구나 참여가 가능한데, 그래서 지금 그 19일까지 목표수가 5만 명이라고 합니다. 근데 현재 서명인 수가 3만 명을 조금 넘은 상황인데요. 이렇게 성명, 이메일, 거주하는 국가, 도시, 주 이름 이렇게만 남겨주시면 바로 동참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그 현지식, 그러니까 미주교민들은 현지 시간으로 지난 13일 저녁 서울대가 조국 교수에 대한 직위해제 검토에 들어갔다는 소식을 접하고 이 조국 교수님에 대한 직위해제를 막아달라는 제목의 호소문을 만들어서 미시 USA, 미시 쿠폰, 미즈빌 등의 커뮤니티와 개인 SNS에 게시하면서 서명운동에 들어갔습니다. 그래서 처음 이걸 제안한 코니리님은 가족들과 식사를 마치고 잠들기 전 커뮤니티에 들어갔다가 서울대가 조국 교수님 직위해제 검토에 들어갔다는 소식을 보고 너무 놀랐다며 해도 해도 너무한다는 생각이 들어 검찰개혁 전광판 광고와 공수처법 국회 전수조사 작업을 함께했던 교민들에게 급하게 연락해서 서명운동을 벌이기도 했다고 말했습니다.
공수처 설치법에 이어 검경수사권 조정 법안도 모두 통과되어 무척 기쁘지만 이 작업을 주도했던 조국 전 장관 가족이 홀로 계속 고초를 겪어야 한다는 생각에 여전히 마음이 무겁다라며 조국 전 장관이 또 다른 고통을 받게 해서는 안 된다고도 말했습니다. 그래서 코니리님은 한국 시간 기준으로 19일까지 서명을 받아 PDF 파일로 만들어 20일 월요일 오전까지 서울대로 발송할 계획이라고 밝혔는데요. 이 서명운동은 진짜뉴스닷컴에서 진행되며 한국에서도 참여가 가능합니다. 그래서 제가 지금 주소를 직접 또 남겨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여기에 다들 진짜 10초면은 참여가 가능하거든요. 그래서 링크를 타고 이렇게 참여하시면 될 것 같고요. 조국 교수 측에 따르면 직위해제 여부는 다음 주 중에 결정된다고 합니다. 조국 교수에 대한 직위해제 여부를 다음 주 중 결정할 것으로 알려졌는데, 직위해제건이 기소에 대한 추가 자료 확보와 여론 수렴 과정을 거쳐 다음 주 정도 결정될 것으로 안다고 더브리핑에 전해왔다고 합니다. 그래서 직위해제에 대한 검토를 보류하고 검찰에 추가 자료를 요청할 계획이라고도 밝힌 바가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직위해제는 학생들의 수업권을 보호하기 위한 조치로 징계가 아니라고 서울대 수의학과 우희종 교수가 밝힌 바가 있는데요. 법인화 이전에는 교수가 형사사건으로 기소되면 직위해제로 수업과 연구를 유보시키는 것이 당연했지만 법인화 이후 사립학교법을 준용하면서 직무 관련성이 직위해제 판단의 중요한 기준이 되고 있는 경향이라면서 학교본부의 여론 수렴도 직위해제를 기정사실화한 바탕에서 이루어지는 게 아니라 기소 내용으로 봤을 때 직위해제가 과연 타당한 것인가에 대한 근본적인 의견을 묻고 있는 것으로 안다고 말했습니다. 그래서 이 내용들을 봤을 때 조국 전 법무부 장관의 직위해제를 막고자 하는 이 사이트 서명운동이 지금 5만 명을 지금 이렇게 모으고 있어요. 근데 약 3만 명 정도 지금 진행이 된 상태이기 때문에 이걸 보신 분들께서 제가 아래 링크를 남겨드렸으니 거기에 직접 가셔서 링크 댓글을 이렇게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